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행복카 조경원 팀장입니다. 오늘 행복카에서 소개시켜드릴 멋진 차량은 제네시스의 G90 5.0 타우 엔진 장착된 5인승 프레스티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2020년 4월 최초 등록한 2020년식 차량이고요. 차량 색상은 로얄 블루 바디에 실내는 프리미엄 퀼팅 나파 가죽 시트, 검정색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검정색 차량이 좀 지루하시다 그러면 로얄 블루 색상, 지금 화면에 보시면 얼핏 보면 검정색 같지만 화면에 이 햇빛을 받다든지 그러면 파란빛이 아주 예쁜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11만 1000km 정도 주행한 제조사 보증기간 아직 한 7개월 정도 남아있는 정말 컨디션 좋은 차량 준비했습니다. 아쉬운 사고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엔진 미션, 엔진룸 쪽에는 전혀 영향이 없고요. 뒷좌석 문과 뒤 휀다 이렇게 두 장 교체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성능지 나갑니다. 무사고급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차가 무려 1억 2,100만원, 정말 고가의 차량이었는데요. 4년 조금 넘게 타고 제조사 보증기간 아직 넉넉하게 남아있지만 3천만원 후반대로 3분의 1 가격도 안되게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외부 및 내부 그리고 실내 옵션들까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1954-9024번, 차량 문의 주실 때 9024번 G90 차량 문의 주시면 빠른 상담 가능하니 메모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매력적인 로얄 블루 색상의 바디인데요. 정말 예쁜 색상이라고 보입니다. 밤에는 검정색으로 보이지만 햇빛에 비춰서 볼 때는 이렇게 파란빛이 도는데 정말 예쁜 색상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네, 차량 전면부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본네트, 휀다, 그리고 범퍼 라인까지 단차 없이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이고요. 라이트 클리어 상태, 투명하고 맑은 상태 아직 유지 중입니다. 전방 감지기 앞쪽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 앞에 보시면 레이더 반사판 위치해 있습니다. 더욱더 안전한 주행 책임지고 있는 레이더 반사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주차 중에도 안전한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는 전방 카메라 위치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운전석 쪽으로 왔습니다. 본네트 그리고 휀다, 범퍼 라인까지 단차 없이 역시나 깔끔한 모습이고요. 라이트 클리어 상태, 깨끗하고 좋은 상태 유지 중입니다. 측면부에서 바라봐도 이렇게 앞에 쪽은 파란색이 아주 선명하게 보이지만 뒤쪽으로 갈수록 검정색에 가까운 이런 색인데요. 지금 빛 반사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쪽은 해가 있어서 좀 밝은 편이고요. 타이어와 휠 상태 같이 보겠습니다. 휠은 복원을 통해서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으로 준비를 해놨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90% 이상 정말 많이 남아있는 타이어 tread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반짝반짝 반대편 차량 보일 정도로 깨끗한 컨디션 유지 중이고요. 네, 앞서 말씀드렸지만 뒷좌석 문과 뒷좌석 뒤쪽에 있는 휀다 두 판은 교환이 된 상태고요. 주행상 전혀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오늘의 차량 믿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boost door closing 아주 잘 동작되고 있고요. 컨디션 굉장히 좋은 오늘의 차량, 뒷타이어와 tread 같이 보겠습니다. 휠 상태도 같이 보겠습니다. 뒷타이어 tread는 약 60% 이상 많이 남아있다고 말씀드리겠고요. 그럼 뒤쪽 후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G90 정말 멋진 차량이 아닌가 생각하는데요. 아래쪽으로 듀얼 머플러까지, 라디에이터 그릴 모양을 하고 있는 듀얼 머플러까지 아주 멋진 모습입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이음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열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닫힘 버튼 위치해 있습니다. 또 아래쪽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큰 트렁크가 이렇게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안내 드리겠고요. 또 밑에 쪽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까지 이렇게 깨끗하게 준비를 해 놓은 상태고요. 큰 배터리와 함께 뒤쪽 트렁크 그리고 아래쪽 전부 다 깨끗하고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럼 트렁크 닫아보겠습니다. 네, 트렁크 열리고 닫히고 이음 없이 잘 되는 부분 같이 확인을 해봤고요. 네, 행복카에서는 고객님들께 항상 가성비 있는 좋은 중고차를 판매하겠습니다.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침수 및 전손 차량은 절대 매입하거나 판매하지도 않으며 이를 어길 시 취득세 포함 100% 전액 환불 약속드립니다.
차량을 구매하실 때 거리가 멀다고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우리나라 어디든 상황에 따라 제가 직접 또는 비대면 탁송 서비스로 고객님이 원하시는 곳에서 차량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서비스를 진행 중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고객님 상황에 맞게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승석 후측방에서 바라본 오늘의 차량입니다. 예, 반짝반짝 깨끗한 컨디션 정말 잘 예쁘게 유지 중이고요. 네, 뒤쪽 타이어와 휠 상태 같이 보겠습니다. 복원을 통해서 굉장히 깨끗한 상태 만나보실 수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도 60% 이상 많이 나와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또 앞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동승석 앞쪽 휠과 타이어 상태 같이 보겠고요. 네, 역시나 깨끗한 모습이죠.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90% 이상 많이 남아있는 타이어 트레드 보여주고 있고요. 네, 오늘의 차량 정말 색상도 너무 예쁘고 실내도 컨디션이 너무 좋은 오늘의 차량 실내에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실내로 왔습니다. 네, 운전석 도어 트림부터 살펴보고 계신데요. 네, 기스 하나 없이 흠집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네, 위쪽부터 보시게 되면은 아주 고급스러운 재질의 가죽 감싸기로 마감이 잘 돼 있는 상태고요. 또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리얼 우드 마감재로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해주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아래쪽도 마찬가지지만 전부 다 가죽 감싸기가 되어 있고요. 요 밑에서부터는 우레탄 재질이, 밑에서부터는 우레탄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위쪽부터 살펴보시게 되면 운전석 자세 메모리 시트 위치해 있고요. 전좌석 윈도우 스위치와 함께 그리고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스위치까지 위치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렉시콘 프리미엄 서라운드 시스템 메탈 소재로 정말 예쁘게 스피커까지 위치해 있고요. 네, 운전석 시트 상태 같이 보겠습니다. 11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인데 정말 컨디션 좋습니다. 프리미엄 나파 가죽, 퀼팅 나파 가죽 시트에 그리고 또 리얼 스티치로 정말 멋진 오늘의 차량이 아닌가 생각되고요. 뒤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뒤쪽 운전석 뒷좌석에 도어 트림 상태 보고 계신데요. 역시나 정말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 유지 중입니다. 그리고 전좌석에 이렇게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로 더욱더 조용하고 쾌적한 실내 환경을 제공하고 있고요. 예, 뒷좌석에도 이렇게 자세 메모리 시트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렉시콘 프리미엄 서라운드 시스템의 메탈 소재의 스피커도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시트도 같이 보겠습니다. 네, 5.0 프레스티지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소재도 그리고 편의사양 전부 다 갖춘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반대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반대쪽에서도 도어 트림부터 보게 되면 이렇게 기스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모습 유지 중이고요. 그리고 시트 상태 같이 보겠습니다. 네, 프리미엄 퀼팅 나파 가죽 시트 정말 멋진 상태, 그리고 컨디션 좋은 상태 유지 중에 있고요. 듀얼 모니터까지 전부 다 갖춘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3천만 원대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의 정말 컨디션 좋은 차량, 제조사 보증기간까지 완벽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차량을 관리하시면서 타면 정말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승석 시트 상태 같이 보겠습니다. 영상으로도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컨디션 좋은 상태 유지 중에 있고요. 그럼 운전석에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운전석으로 왔습니다. 시동부터 켜고 차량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우선 계기판부터 보게 되면은요, 11만 1336km, 제조사 보증기간 아직 8,000km 이상 남아있다고 말씀드리고요. 내년 4월까지 제조사 보증기간이 있기 때문에 엔진, 미션, 그리고 소모품들까지 전부 다 관리 받으시면서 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위쪽으로 살펴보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운전자의 즐거움을 더 더해주는 것 같고요. 그리고 좌측 크래쉬 패드 옵션 같이 보겠습니다. 예, 계기판 밝기 조절, 그리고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위치해 있고요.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위치해 있습니다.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주유구 열림 버튼, 트렁크 열림 닫힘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 위치해 있고요. 고개를 조금 돌려서 보시면 스티어링 휠 전동 조절식 레버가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또 핸들 보겠습니다. 음성인식 기능이 포함됐고요. 블루투스 핸즈프리, 리모컨들이 좌측으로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쪽 멋진 제네시스 로고가 있고요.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가능한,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그리고 트립 컴퓨터 조절 버튼까지 있는 리모컨들이 우측으로 모여 있습니다. 보험료 최대 8%까지 할인받을 수 있다는 점 꼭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위쪽 같이 보겠습니다.
제네시스 전용의 상담 콜센터들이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실내 조명 등, 글라스 케이스, 아래쪽으로 보시면 제네시스 Connected SOS 그리고 하이패스 기능까지 포함된 전자식 룸미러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 블랙박스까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뭐가 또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됐는가 봅니다. 내비게이션 터치도 되기 때문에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큰 화면에 내비게이션에서 이렇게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 제공이 되고 있고요. 핸들 조향각에 따라서 내 차량이 어느 방향으로 갈지 나타나는 모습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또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요, 비상 깜빡이 그리고 클래식한 아날로그 시계가 위치해 있습니다. 에어 벤트가 굉장히 크게 그리고 따뜻하게 시원하게 바람을 제공해 주고요. 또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오디오 버튼들 쭉 일렬로 나열되어 있습니다. 버튼도 큼지막해서 누르기가 굉장히 편하고 편리한 사양 보실 수 있고요. 또 아래쪽으로 공조 시스템 버튼들이 위치해 있는데요. 운전석, 동승석, 그리고 뒷좌석까지 3존 full auto 에어컨을 제공해 줍니다. 밑에 쪽에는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 스위치와 전후방 감지 센서 스위치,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까지 4개의 버튼이 이렇게 일렬로 나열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자식 기어 knob, parking 버튼과 parking release 버튼, 그리고 전자식 기어 knob까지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파킹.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그리고 USB 단자 위치해 있고요. 또 아래쪽으로 보시면 DIS 내비게이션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아래쪽으로 있고, 그리고 3단 열선, 3단 통풍, 핸들 열선, 리어 글라스 커튼 잘 동작되고 있는 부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동승석도 3단 열선, 3단 통풍 전부 다 잘 동작되고 있고요. Real wood 마감 소재로 이렇게 센터 콘솔 쪽까지 이렇게 멋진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키는 이렇게 한 개 준비되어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안쪽으로 보시면 시가잭 두 개 위치해 있습니다. 콘솔 박스. 전반적으로 11만 킬로 정도 주행한, 그리고 4년 정도 된 오늘의 차량 같이 보고 계신데요. 제조사 보증기간이 아직까지 남아있다는 점 꼭 참고하시고, 차량 가격 3천만 원 후반대로 정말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만큼 빠른 판매가 예상됩니다. 그럼 뒤쪽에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뒷좌석으로 왔는데요. 우선 무릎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지만 도어 트림에는 이렇게 자세 메모리 시트 전좌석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고요.
청결한 실내에서 오랫동안 주행해도 정말 쾌적한 오늘의 차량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리고 walk-in 스위치로 운전석에서도 이렇게 시트 조절 가능하다는 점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rear air vent 가운데 위치해 있고요. 또 B 필러에도 rear air vent가 위치해 있습니다. 뒷좌석에서도 쾌적한 환경 제공하고 있고요. 또 아래쪽으로 보시면 시가잭 두 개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armrest 쪽에는 이렇게 LCD 창으로 외부 온도와 실내 온도, 실내 희망 온도죠, 확인할 수 있고 바람 세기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요. 온도 조절도 이렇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뒷좌석에도 이렇게 3단 열선 통풍 전부 다 제공이 되고요. DIS 버튼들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듀얼 모니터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전부 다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이게 터치는 안 되고요. 네, 이렇게 오랜 시간 이동을 해도 눈이 즐거운, 귀가 즐거운 오늘의 차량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리고 또 가운데 콘솔 안쪽으로 보시면 USB 단자와 그리고 12V 시가잭 위치해 있다는 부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급스럽게 이렇게 가죽에도 제네시스 로고가 각각 전부 다 새겨져 있다는 점, 정말 매력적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에서 이렇게 주행을 하다 보면 햇빛이 좀 비친다 그러면 전동 커튼으로 햇빛을 이렇게 가려주는 이런 편의사양까지 제공이 되니까요. 중형차 가격에 이런 대형 세단 5.0 타우 엔진이 들어간 대형 세단 G90 차량을 만나보실 수 있다는 점. 그럼 오늘의 차량 마무리 영상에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제네시스 G90 5.0 타우 엔진 장착된 5인승 프레스티지 전자식 4륜 구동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주행을 더욱 즐겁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2020년 4월 최초 등록한 2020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11만 1000km 정도 주행했고요. 제조사 보증기간 아직 넉넉하게 남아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5년에 12만 킬로까지 소모품부터 해가지고 엔진 미션까지 전부 다 AS가 남아있으니까 남은 기간 동안 차를 만들어 타시면 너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로얄 블루 바디에 실내는 프리미엄 나파 가죽 시트, 퀼팅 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더욱 매력적인 오늘의 차량입니다. 대형 세단에서 검정색만 타셨다 그러면 요번에는 로얄 블루 색상 정말 스포티한 젊은 감성으로 타시기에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차량 사고, 아쉬운 사고가 있었는데요. 뒤쪽 운전석 뒷문과 뒤 휀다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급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엔진 미션 컨디션만큼은 정말 좋고요. 같이 보셨지만 휠 복원 전부 다 해놨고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앞좌석은 80% 이상, 뒷좌석은 60% 이상 아직 넉넉하게 남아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신차가 무려 1억 2,100만원, 지금 현재 3분의 1도 안 되는 가격에 판매 중에 있고요. 네, 차량 가격은 3,950만원, 3,950만원에 중형차 가격도 안 되는 가격에 오늘의 대형차 소개를 해드립니다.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상단의 번호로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저는 다음번에 더욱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길 약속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